안녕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은 장민호 씨의 결혼식에서 눈시울을 적셨던 특별한 순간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그의 어머니가 준비한 가슴 뭉클한 선물의 이야기인데요. 그 따뜻한 사랑과 감동의 순간들 함께 느껴보시죠. 장민호의 결혼식 당일, 그의 어머니는 아들에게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어머니의 깊은 사랑이 담긴 그 선물은 장민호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고, 장민호는 그 사랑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장민호의 어머니는 그를 어릴 적부터 끊임없이 지지하고 사랑으로 보살펴온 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아들의 꿈을 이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그녀는 언제나 곁에서 그의 가장 큰 지지자가 되어주었죠. 특히 장민호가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어머니는 그를 따뜻한 말과 행동으로 위로하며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음악이라는 험난한 길을 선택한 아들이 좌절과 실패를 경험할 때마다 어머니는 그에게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어 주었고 그의 마음속에 다시 일어설 힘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사랑은 단순한 물질적인 지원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항상 아들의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성공보다도 인간적인 성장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녀가 결혼식에서 장민호에게 선물한 금팔찌는 단순한 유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가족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그 안에 담긴 따뜻한 마음을 전달하는 상징적인 선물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이 팔찌를 통해 아들이 평생 행복하고 성실하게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이 특별한 선물은 단순히 물질적인 의미를 넘어서 가족의 사랑과 유산을 후손에게 전하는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장민호는 인터뷰에서 어머니에 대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늘 표현해왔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없었다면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없었을 것이다 라고 말하며 어머니의 변함없는 사랑이 없었다면 지금의 자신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장민호와 어머니의 관계는 단순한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넘어서 깊은 신뢰와 사랑으로 이어져 있으며 그 사랑은 앞으로도 장민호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언제나 장민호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고 결혼식을 맞아 그 사랑을 되새기며 더욱 깊어진 유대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장민호는 그 사랑에 보답하며 앞으로도 어머니의 기대에 부응하는 좋은 아들, 좋은 남편이 되겠다고 다짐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